이상하다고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당연히 청년들은 요 정도 한 삼 평에서 오 평 사는 게 너무 익숙하고 제가 집을 알아볼 때도 다 그런 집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십 대 내내 한 달에 월세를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씩 거의 십 년간 내고 살았거든요.
어, 십 년이면 얼마야, 그거.
그러니까 그 돈이면은 이미 집을 그러니까 한 달에 월급을 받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용돈을 받은 거에 대부분을 월세로 계속 살았고.
어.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공공주택이 이제 공급되면 들어갈 용의가 있어요?
음.
그렇게만 만들어주시면 무조건 들어가죠. 갈 수 있으면.
어, 내 집 안 사고?
그렇죠.
네, 물론이죠.
어.
음.
제 집이 뭐가 필요 있어요. 잘 살 수만 있으면 됐지.
빨래는 어디서 해요? 빨래도 여기서?
저기 네네.
저기서? 어. 여기다 널고. 잘 안 말릴 것 같아요.
잘 안 마르죠.
어.
그냥.
어. 이게 일 층이라 반지하라 바로 여기가 길이더라고.
그렇죠. 네, 사람들이 다니니까 창문도 못 여니까 더 막 곰팡이나 꿉꿉함이 더 있을 것 같아요.
어. 음.
그러니까 여성 청년들이 창문을 거의 못 열고 살거든요.
그래.
음.
특히 그런 원룸가들은 다닥다닥 붙어있기 때문에 창문을 열면은 반지하가 아닌, 예, 다 보이기 때문에 저희 집도 이제 문 열면은 바로 앞이 딱 보여서 택배나 음식을 시킬 때 이제 자기 이름을 혼자 사는 여성이라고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조금 거친 느낌의 어떤 남성의 이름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상대 집이 다 보여. 음. 음.
그래서 곽두팔 이렇게 하면 왠지 세 보이는 어떤 <laughs> 남성이 사는 것 같은 이런 걸로 쓰고요.
음. 음.
같은 비용이면 조금 넓은 집을 선택할 수 있는데 그런 잠금 장치가 잘 돼 있는 집을 선택하다 보니까 더 비싸지죠.
음. 청년들의 삶을 바꾸는 이번 대통령 선거 만들어 봅시다. 힘내시고. 네.
파이팅 하세요.
네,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